2024 11814 박지수.
2025 3023 4 박가람. 기본 간호학 실습 평가 중 레벨 1 수행 항목을 절차대로 수행하는 것을 보는 평가입니다. 시나리오 분석을 하겠습니다.
실습을 위해 병원에 가던 중
실습을 위해 병원에 가던 중 버스 정류장에서 50대 정도로 보이는 남자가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져 있다. 주변 사람들은 매우 당황한 상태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다. 쓰러질 당시 경추 손상은 없었으며 기도 폐쇄는 없었다고 간주한다. 이 상황에서 적절한 간호 활동을 수행하시오. 기본 심폐소생술 및 제세동기 적용을 수행하겠습니다. 환자의 의식이 있는지 확인한다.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의 의식이 없음이 확인되면 한 사람을 지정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한 사람을 지정해서 제세동기를 가져와 달라고 요청한다.
의식이 없음을 확인하고
노란색 니트 입은 여자분 119에 신고해 주시고 후드티 입은 남자분 제세동기 가져와 주세요.
구조를 요청하고 다른 기본 제세동기를 요청한다.
경동맥을 10초 이내로 촉지하고 호흡을 확인한다.
남성분 119에 신고해 주시고 여성분은 자동 제세동기 가져와 주세요.
호흡이 없음을 확인하면 바로 흉부 압박을 시작한다.
맥을 촉지하고
흉부 압박의 위치는 가슴 중앙의 2분의 1 위치이다.
유무를 확인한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11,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30. 바로 제세동기를
제세동기가 도착하면 제세동기 전원을 킨다.
흉부 패드는 우측 쇄골 아래에
환자 가슴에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는
패드 커넥터를 전열등 옆에 꽂으세요.
중앙선
패드 커넥터를 전열등 옆에 꽂으세요.
흉골 아래 왼쪽 쇄골 아래 부착. 기타 이물질이나 땀이 없는지 확인하고 환자의 옷을 노출시킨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흉골 패드는 흉골 쇄골 아래 부착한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심첨 패드는 왼쪽 유두 아래 외과 중앙선에 부착한다.
접촉 금지.
접촉하지 모두 물러서주세요.
제세동 해야 합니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커넥터를 꽂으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접촉 금지. 필요한 경우 CPR 시작하세요.
모두 떨어져 주세요. 제세동 진행 중입니다.
둘, 셋, 넷,
제세동 해야 합니다. 충전 중.
제세동 해야 함이 확인하면 30대 2 비율로 2사이클 진행한다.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지금 제세동 실시하세요. 주황색 충격 버튼을 지금 누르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CPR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20, 21, 22, 23, 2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조대가 오면 상황을 설명한다. 지금 호흡이 없으셔서
구조 심폐소생술 팀이 오면 상황을 인계하고
제세동기 1회를 실시했고 3회 반복 실시했습니다.
상황을 인계한다. 지금 경동맥 맥박 촉진 시 호흡이 없으셔서 심폐소생술 진행하였습니다. 상황 인계하겠습니다. 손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